네가 좋아, 너무 좋아, 모든 걸 주고 싶어.
네.
음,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어, 참고 자료를 저한테,
누군지 모른다고요? 누구 모르는 사람 간첩 아니에요?
네.
어, 이거 말고, 자,
<laughs>
으아!
아, 음악 안 듣게요. 자, 이런 분인데, 아, 우리가 이때 만나갖고 이제 연인 관계는 아니고요.
네.
저 혼자 이렇게 좋아하고 있는데, 삼식이가 마음에 두고 있는 남자더라고요.
아니에요. 제가 무슨 마음에, 저거 마음에 들어 한 적 없는데요?
제가 삼식이 형이 다른 비제이분들 방송에 잘 안 가시는데 제 방송에 유독 많이 오신다고 제가
아닌데요.
음.
들었어요.
저 무슨 소리인지 무슨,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네요.
<laughs> 사실입니까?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오, 오늘 초이스가 삼식이가 자꾸 아토를 불러달라는 거야.
아, 정말요?
그래가지고 자꾸 이렇게 사심적인
네.
선생님 아니에요.
<laughs> 방송인가 했는데 분명히 아프다고 했는데 지금 아토 나오니까 안 아파졌어.
아니에요.
아, 자주 와-,
아, 토 나왔는데 아플 리가 없어요. 아플, 아플 생각이 안, 드, 안 드는데요?
여기 증인이 있네. 달달님이. 맞아요. 자주 오시던데 라고 했는데, 가루킨 안녕.
<coughs>
자, 오늘 필살기님 안 들어오시겠네. 어, 그래요. 한 오늘 방송 때문에 한 일주일 또 안 들어오실 것 같아요. 되게 어려. 본인 설명 소개?
네.
이제 해, 어, 설명이 안 돼.
설명, 설명.
네.
본인 소개.
아, 네, 반갑습니다. 저는, 어, 나- 남캠으로 이제 보이는 라디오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비제이 아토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네, 그래서, 어, 컨텐츠는 노래랑 이런 거 하고 있고요. 어, 여제 누나랑 제가 이번에 몇 번 뵀죠?
세 번, 네 번째?
네, 네 번째 뵈가지고 오늘 이렇게 또 같이 방송하게 됐어요.
어.
그래서, 어, 오늘 조금 서툰 모습이 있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울리는 나이대가 몇 살이냐고 묻는데 나이 공개 안 했구나.
아, 제 나이요?
어.
아, 네, 저는 스물네 살입니다.
음, 스물네 살.
어, 너무 좋다. 너무 좋은 나이네요.
어, 너무 많이 어려. 진짜 이게, 어, 내가 연하남하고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
많이 어려요?
저도 연하남이랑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laughs> 뭐지? 벌써부터 이렇게?
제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 근데 그림상 아까 뽀뽀한 거 봤잖아.
네.
어, 이때 저기, 저기 이제 본의 아니게 뽀뽀를 어떻게 내가 당한 것 같은데 사람들이 안 믿더라고.
네, 제가 했죠.
다, 음, 내가 당한 거 맞아요.
부럽다.
삼각관계 될 것 같아요. 잠시 후, 어, 대우가리 뜯고 난리가 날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이거 쓰신 거구나.
어, 머리 안 뜯기려고 쓴 거야,
<laughs>
저 머리 안
저거.
아, 하이바.
뜯기려고, 네. 네.
근데 내가 마침 팔힘이 없어. 아우, 지금 오늘따라 팔힘이 없어가지고
아,
오늘만큼은 여제 누나를 이길 수 있겠군요.
다리로 어떻게 싸워봐야지 뭐.
다리로요?
남자 아니요. 여기, 어, 우리 BJ 아토님은, 어, 신입 비제이라고 하기에는 좀 중고 신인 같은.
네, 그렇죠.
<laughs> 어, 옛날에 좀 했다가 계정을 다시 파서 신입으로 둔갑하셨던, 둔갑하신, 어, BJ 분이신데 방송 토탈 몇, 몇, 몇 개월, 몇 년?
네.
땡스님 별풍선
저, 아,
아,
서른두 개 감사합니다.
주대스님, 서른두 개 감사합니다.
주땡스님께서
그때스님 나이픈 감사합니다. 네.
또 삼십이 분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 이렇게 해서 연동이 되는구나.
<laughs> 네.
제가 방송을 한 사 년 정도 한 것 같아요.
음. 사 년.
스무 살 때부터
어,
음,
했으니까.
선배야, 사실.
선배네.
네.
선배님인데, 어, 어, 방송한 건 사 년인데 계정은 왜 다시 파게 됐는지.
네. 지금 풍력 떨어지니까 이제 다시 <laughs> 모아보려고.
어, 아. 그러면 또 그 전에 있던 팬들이 막 짜증나고 화나지 않을까?
그렇죠.
<laughs> 내가 지금 얼마 쌌는데 이러면서, 몇 개월 쌌는데 이러면서.
맞아요, 맞아요. 네.
어, 그래가지고 다시 그 팬심 안 붙었지.
예상과는 다르게 사실 이제 회장님이 떠나시더라고요.
<laughs> 어. 아, 아,
음.
네, 그래서 새로 회장님이 되실 분을 구하고 있습니다.
어. 아, 저기 상뜨랑님이 일 번 초이스, 초이스 했다.
일 번이요?
어, 일 번, 일, 이, 삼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일 번이면 일 번 아니에요?
<laughs> 어? 이쪽 아니에요?
일, 이, 삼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회장님 구하시러 지금 오신 거죠, 그럼 오늘.
아, 여기요? <laughs> 아니요. 아,
자, 어쩌나. 진짜 젊은, 이쁜, 멋쟁이 엄마랑 아들 같다고. 어머, 나 되게 아가씨 같지 않아요?
아.
검은 옷 초이스래잖아요.
어울리네.
검은 옷이잖아요.
음.
근데 오늘 옷이 좀 이렇게 코드가 맞는데요.
음.
그렇네.
네, 네.
근데 바지도 아토가 이거 입고 그, 그, 우리 그때 방송에서 했던 거 내가 이거 안 빨고 지금 놔뒀거든, 지금 계속. 음. 나 이거 맨날 입고 자고 그래, 맨날.
아, 정말. 아, 이거요?
어, 이, 그때 그 냄새를 좀 여기 보관해놨거든.
아, 저번, 에, 뭐지, 잠옷을 빌려주시면 제가 한번 입고.
어, 저기 무조건 긍, 긍정님 그, 그 핫팬츠 맞아요.
<laughs>
아, 이거, 이거 그때 아토가 입었었는데, 요거 입고 보름달 쳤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근데 나는 아토가 친정 식구도 아닌데 여자 춤을 그렇게 잘 출 줄 몰랐어. 기대 이상이었는데, 삼식이가 또 그 선미를 좋아하는데, 어머, 나, 나 삼식이가 제일 잘 추는 줄 알았더니 아토님이 너무 잘 춰.
음. 저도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어, 엄마와 아들, 엄마와 아, 아들이라고 내가 너무 어려 보이, 나 다 나가면 스물여덟 살로 보는데, 내가 스물네 살이면은, 아, 나, 어.
<laughs> 나 지금 진짜 당황하신 것 같은데?
<coughs> 살짝 무안했어요.
네.
깊은 곳에서 찔리셨어.
가운데 오빠, 음,
가운데 오빠 보갈 아니십니다. 어머, 식된다.
음, 일반 남자분이에요.
식! 네, 식이 굉장히 되시, 약간 게이씬에서 인기가 많을 법한 얼굴이에요.
어끼순이님. 음, 음,
생기신 게.
아, 정말요?
네.
보갈이 뭐예요, 근데?
보갈이 이제 게이를 뜻하는 비속어예요.
아,
음.
음, 속어, 속어.
어, 근데 우리끼리만 아는 얘기 말고, 어, 평범한 얘기로 좀 해줘요, 끼순이님.
음. 네.
어, 어, 왜나가, 아, 남들이, 남들이 그렇게 본다는 얘기지. 뭐 내가 그렇게 본다는 얘기가 아니고, 남들이 스물여덟 살로 본다는 얘기인데, 아토하고는 작년 할로윈 때 처음 봤는데,
<laughs> 네.
네.
음.
어, 가운데 일반 남자분이세요. 이렇게 이상하게 이렇게 남자분 나와도, 이 트랜스 방송에 나오면은 게이냐,
음,
맞아.
트젠이냐 너무 물어봐. 근데 일반 남자분이고요. 어, 어,
일반이에요, 일반.
네.
평범한 남자 학생이에요.
음.
대학생이라고 알고 있는데, 학교가 박태환님하고, 박태환님 선배로 알고 있는데, 태환 오빠가 아토님 선배예요.
예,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학교 선배.
어, 진짜로?
어, 음, 어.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학교를 입학하고 나니까 알게 됐어요.
오.
되게, 어, 어, 국민대 핫팬츠로 지금 유명을 떨, 떨치고 계시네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국민대 핫팬츠라고
네.
음.
많이 불리운다고 하더라고요.
네, 얼마 전에 국민대 대신 전해드립니다에 제 핫팬츠 사진이 떴어요.
음.
<gasps> 진짜로?
그래서 <laughs> 바로 삭제해달라고.
어, 그 바지가 이 바지예요.
네, 맞습니다.
그 바지가 이 바지예요.
그 스- 사진이 떴다고요? 그래요?
네.
저도 그 사진 한번 핸드폰에 저장해놔야겠네요.
삭제.
근데 아토님이 학교에서 과 대표 회장?
네, 과 대표만. 네.
어, 과 대표만 맡고 계신데요.
네, 맞습니다.
와, 대박.
어, 그래서
이, 이번에 중간고사 이번에 끝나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결과가 나왔나요?
제가 열 과목을 들어요, 이번 연도에.
네네네.
근데 네 과목 만점 받았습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 과탑을 찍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와,
음, 되게,
그러면 장학금도 받는 건가요?
아마도 과탑이면 네, 전액이나
어,
<gasps> 우와,
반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어머, 과에서 일 등 하면은 장학금 나오는 거야.
네네.
어, 좋겠다.
대박.
얼마?
제가 등록금이 삼백육십만 원인데 아마 한 반에서 아니면 전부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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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다.
대박이다.
되게, 되게 또, 어, 어, 다 가져.
공부도 잘하시고, 얼굴도 잘생기고, 귀엽고,
아, 저기 벌써 말하네. 타조 밀크박스님 말하네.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못 가진 게 하나 있어요.
음, 어, 되게, 뭐?
제가 애인이 없어요.
어, 오, 오, 오늘 만들면 되지 뭐.
그래서 <laughs> 아, 그럼 이제 저의 숨겨왔던 <laughs>
어, 피부가 너무 뽀해.
숨겨왔던, 음,
속살이 정말 뽀얀지 보고 싶었는데.
아,
이 바지가 구멍 난 것만 입고 와가지고 딱
음,
네.
봤는데 속살이 털,
네.
뽀얗네요.
네, 제가 좀 많이 하얗죠.
털도 하얘.
하얀 털이라고요? 장산범인가요, 혹시?
털도 이 뽀샤시 해가지고 이 피부 색깔에 묻혔어.
네.
검은 털이. 애인이 없어.
엄청 뽀샤시하네요.
어.
네, 제가 애인이 없어요.
음. 취향 바꿔서 이렇게 삼식이는 어떻게 애인으로.
아, 아니에요. 저는 그냥 팬심으로만.
아,
어.
네, 저는 팬심이죠, 완전.
팬심으로만.
음.
아, 아쉽네요.
뭘 아쉬워요.
음.
이 사람이 약간 이렇게 하면은 게이들의 마음을 흔들, 흔들면 안 된다고요, 일반이. 이러 진짜 혼나야 돼요, 여러분. 에? 게이가 문제 아니라 일반들이 문제일 수도 있다고. 어떻게 보면 박태영이 일반 게이들한테 어, 추파를 던져가지고 그 사람들이 태양한테 어? 좋다고 고백하니까 자기 또 싫다고 그러고 약간 그런 거일 수도 있다고. 조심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왜 우리 친정 식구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얼굴들을 왜 갖고 태어나가지고 왜 우리를 심쿵을 만드냐고.
그러니까. 그러니깐요.
어? 박태하나 아토나.
아, 근데 그래도 태아형보단 좀 덜하지 않나.
음.
태아형은 너무 좋아하실 것 같고, 네.
음, 음.
누가?
그, 이렇게 친정 식구분들이.
아, 태아,
네.
근데 제가 거의 지금 게이 씬에서 있잖아요. 아토님이 진짜 인기가 많은 얼굴이에요.
아, 정말요?
진짜로. 음.
태아 같은 스타일 나만 좋아하는 스타일.
아, 그래요?
나만 진한 거 좋아하니까 나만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아토는 대중성으로 좋아하는 스타일?
음. 요즘에는 거의, 음, 맞아요.
음? 너무 남자가 피부가 뽀얘서 나 이게 제일 부럽거든.
네.
피부 뽀얀 거.
아, 피부과요.
피부과를 안 갔는데도
네.
음, 엄청, 엄청 좋아요.
술 먹어도 그때 술방 같이 했잖아. 근데 그때도 피부가 되게 하얗더라고.
예, 예, 예. 음.
나 오늘 이렇게 단독으로 이렇게 게스트 방송 나와봤는데 뭐 사 년 동안 방송을 했으면 얼마나 뭐 뭐랄까 좀 게스트 방송을 많이 해봤나?
네. 게스트 방송 한 여섯 번, 일곱 번밖에 안 해본 것 같아요.
어, 사 년 동안 혼자 버텼구나.
네. 네.
혼자 버티기 힘들던데 그, 그 당시에는 혼자 버틸 수도 있었나?
네.
어,
그때는 이제 워낙 아프리카에 시청자분들이 많으니까, 네.
음, 아, 그치. 어, 지금은 혼자 버티기 너무 힘들고, 예?
맞아요. 어려워요.
우리 저기 뭐냐, 시우증님께서 계속 뭔가를 올려주시는데 얼굴이 너무 진짜 너무 집중된다.
음, 음, 음.
계속 집중된다.
아, 감사합니다.
어머머머, 시우증님 최근에 삼일이 삼식이에 팬닉 달았는데 이제 떼야겠네 이제. 아토, 아토 시우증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어머,
아, 그래도 뭐 저는 응원합니다. 누, 누군가의 팬이 된다는 건.
내 옆에 있으니까 더 하얘 보인다고.
음.
내가 까매서. 어, 내가 제일 까만가 보다.
음.
어, 비비 발랐어, 삼식이네?
저도 바르긴 했죠.
어, 뭐 바른 거 아니지?
네.
저요. 저 간단하게 컨실러.
어, 발랐어? 컨실러?
네.
컨실러 발랐는데 얼굴보다 몸이 더 하얘요.
맞아요.
어.
네, 맞아요.
난 지금 바지 사이에 구멍난 찢어진 청바지 속에 이 속에 있는 허벅지 윗살이 너무 하얘갖고 지금 여기 투명해서 안 보여 벌써 화면에.
아, 정말요?
맞아요. 제가 항상 이야기, 이야기를 하잖아요. 제가 이상형에 대해서 쌍꺼풀 없고 동글동글하고 얼굴이 하얗고 털이 없는 사람을 좋아한다고.
음.
이거 너무 자기 어필인데?
딱인데 아니야.
뾰로롱. 항상 제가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방송에서.
음,
그래서 제가 사심으로 아토님 방송에 항상 놀러가곤 하죠.
아니야.
거의, 네.
음.
저희 방송 매니저보다 더 오래 계세요. <laughs> 정말로 더 오래 계세요.
<laughs> 근데 왜, 왜 그러냐면은 어쨌든 방송을 가서 들어가서 채팅을 치면은 비제이가 어쨌든 친, 되게 친절하게 말해주잖아요.
음.
그게 너무 좋아요. <laughs> 내가 막 댓글 달면 다 친절하게 읽어주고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아, 너무 사심 들어갔네. 죄송합니다.
너무 좋아한다.
네. 저, 네.
네, 그게 너무 좋았어요.
저희 매니저 질투난다고
어.
아, 네, 그랬습니다.
그러더라고요.
네.
근데 비제이가 타방 가서 그렇게 꼴깍 달면 뭐라고 안 하나?
어, 그러니까 저 이제 지금 진짜로 아이디를 세 개를, 하, 하나를 파야 되나 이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부캐를 이용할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남자들이? 부캐를 이용했어야지 그때는. 여자인 척하고서.
그러니까, 아, 뭔가를 필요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여기 보면은 우리 친정 식구들이 여자 아이들을 엄마 거나 누나 걸로 이렇게 파가지고 여자인 척하면서 좋아하는 남캠한테 이렇게 이, 이 세레나데를 많이 부르고 하는데 그런 걸 택했어야지.
네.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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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요.
어.
조만간 팬닉으로 아톤의 삼십기가 올라오지 않을까.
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입꼬리가 사정없이 내려, 올라간다고요? 아, 아, 그런가요?
근데 나는 이렇게 일반 남자들이 방송을 이렇게 합방 요청했을 때 흔쾌히 이렇게 오케이를 할 때마다
음.
네.
우리 뭐 트랜스젠더나 이 게이분들에 대해서 뭐 이렇게 선입견이 없는지.
땡땡님 별풍선
아, 또 열 개를.
어, 주태진이 감사합니다
열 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귀요미, 귀요미.
음, 강다니엘 닮은 사람이 누구 말하는 거야? 아토?
네, 안, 아토님,
어.
아, 저요?
아토님이죠. 네.
아, 감사합니다.
어.
근데 제가 항상 이상형으로 얘기하죠. 강다니엘, 윤시윤.
음.
계속 얘기가 나오시네요.
음.
음, 맞죠, 맞죠? 그리고 이번에는 초이스를 제가 적극적으로, 네, 게스트를 섭외를 한, 정말 적극적으로 섭외했습니다, 제가.
네.
음.
사실 조금 놀랐어요.
왜?
네. 너무 적극적이셔가지고.
네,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삼식이 방송에 나가는 건지, 여제 누나 방송에 나가는 건지 모를 정도로.
네. 네, 여, 여제 누나 방송이었습니다.
네.
뭐 제 방송은 나, 뭐 나중에 뭐 기회가 된다면 또 하면 되는 거고요.
네, 네. 그럼요.
시청자가 늘어나는 소리가 들린다고. 아, 그런가요? 감사합니다. 우리 달달님도 들어오셨네요. 삼식님이 리드를 잘하잖아요. 아, 그런가요? 감사합니다.
저는 리드를 잘하는 사람이 좋더라고요.
아, 그런가요?
네.
남자든 여자든.
어, 숨겨.
<laughs> 굉장히 지금 파르르 떨리는 입술을 본 것 같은데, 네, 굉장히 고민을
어,
근데, 음.
되게 많이 하시네요. 저 가볍게 얘기했는데.
아, 제가 오히려 더 떨리는데요, 그러니까.
<laughs> 아, 그런 건가요?
근데 우리 방에는 우리, 어, 이렇게 연령대가 누나들이 진짜 큰 누나들이 되게 많거든.
네. 아, 정말요.
음.
어, 근데 큰 누나들이 좀 이렇게 많은데 이렇게 여자 팬심 잡으러 온 거 아니고?
저요?
어.
저는 오늘 여제 누나 보러 왔어요.
아, 진짜.
네.
저는 뽀뽀한 거를 못 잊고 오신 것 같아요.
뭐 또 그렇게 얘기하면은 나는 뭐 나보로는 안 왔다는 거예요?
거의 딴 게스트 밥 먹으러 왔다는데.
<laughs>
여기 혹시 고향 밥상인가요?
여기는 나 보러 왔다고 하니까 처음이야. 나 보러 왔다는 남자.
아,
아, 가운데 계신 분 비제이분과 피부, 비제이분 피부가 참 좋으신 것 같은데 피부 관리 어떻게 하세요?
그러니까.
저런 게 궁금하구나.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너무 뽀얘갖고 나 놀-, 놀랬어요.
그러니까 뽀여가지고.
제가, 제가 사실은 피부가 엄청 잘, 잘 뒤집어져요.
어, 음,
어.
그래가지고 원래 피부과를 다녔었는데
음,
음.
그게 안 다니니까 바로 망가지더라고요.
그 맞아요, 맞아요.
어,
네, 그래서 저는 세수할 때 수건 안 써요.
음, 아, 그럼 뭐 수건을 안 쓴다고?
그러니까 물로 씻잖아요.
어,
그럼 그 물을 이렇게 해서 흡수시켜요.
아, 놔두는구나 그냥.
어.
네, 그게 이제 연예인 중에 수지가 그렇게
어,
음.
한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하고 스킨 로션도 되게 알코올이 없고
어, 어,
어.
여자분들이 많이 쓰시는 걸로.
순한 걸로.
네, 그렇게 많이 써요.
어,
가운데 분은 게이 아니십니다. 일반 BJ 아토님이십니다.
예, 그냥 남자분이세요. 음.
음.
뭐 딸구대장님이 우리 그, 그 살림리 북극성님이거든? 어, 알고 있지.
네, 맞아요. 알고 있습니다. 네.
어, 알고 있었구나. 저렇게 또 삼식이 여기, 여기 또 나왔다고 이렇게, 어, 매크로 올려주고 계시네요.
네, 또 열심히 좀 해주고 계시네.
음,
남자들은 화장을 안 하니까 더 피부가 좋지 않나?
근데 화장을 안 하는 남자는 보통 스킨 로션도 잘 안 바르죠.
어,
맞아요.
네,
어,
그렇게 되면은 선크림도 안 바른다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노화가 빨리 진행되기 때문에 관리를 그래도 어느 정도 하는 거는 좋은 거예요.
맞아요.
음.
그냥 수건으로 팍팍 문질러야 편하게 안
어, 아직도 그런 분들 있더라고요.
음.
그 목욕탕 같은 데 가면
음.
음.
정말 떼수건으로 미시는 분들도 있고.
어, 얼굴을?
맞아. 맞아요.
네, 네.
그러시는 분들 많아요.
어, 피부 막 갔는데, 어머.
오, 오빠, 게이로 전향하면 이거, 이건 하면 안 되네.
어, 아니, 어, 어, 읽지 마, 그냥.
네. 안 돼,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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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러다가 영자님 떠가지고 가, 강타 먹어요, 또.
어. 아,
맞아요.
어, 남자는 면도 때문에 피부가 다 상해요.
맞아요.
수염이 안 나는 것 같아.
저 하루만 지나면, 한 열, 반나절만 지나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막 나요.
있나? 어.
어,
아, 수염이 많, 하얘갖고 아예 수염도 커버가 됐어, 피부 때문에. 어, 너무 뽀얘.
네.
사 년 동안이나 비제이를 했는데, 띄엄 좀 쉬었다 말다, 쉬었다 말다 이런 건가?
네. 뭐 군대도 갔다 오고, 뭐, 네, 쉬기도 하고.
어. 아, 군대 갔던 거 포함해서, 경력 포함해서 사 년?
그렇죠. 네.
아, 그럼 진짜 방송한 거는 공식적으로 이 년 빼면 이 년 동안 방송을 한 걸로, 군대 빼고.
뭐 거기서 이 년 빼야겠죠. 네, 그 정도. 네, 네.
어, 이 뽀얀 피부에 군대도 갔다 왔대요.
좋을 때도 진짜 너무 부럽다.
음.
아, 근데 저는 솔직히 피부는 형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응?
아니, 아니, 아니요.
아까 싹 보니까.
저는, 저, 저 진짜 안 좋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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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기름 떴는데, 지금.
저 진짜, 진짜 너,
<laughs>
아, 그래서 더 좋아 보이나?
어?
저 안 좋아요, 저.
살짝 천연 오일링 했는데?
그러니까 삼십 대 서른두 살 치고는 좋은 것 같긴 해요.
음.
네, 서른두 살 치고는.
어, 그렇죠. 네. 관리 잘 하신 거죠, 그 정도.
네, 그렇습니다. 저는 매일 밤 그냥 팩을 해요, 저는.
아, 일 일 일 팩?
네, 그냥 잘 때 그거 클렌징하고 스킨 바른 다음에 그냥 팩으로 하고 그걸로 마무리.
음.
음, 음.
그게 되게 편하고 간편하더라고요.
되게 나 이렇게 피부 뽀얀 사람들은 모든 게 다 뽀얀가?
네. 아, 그렇진 않아요.
아니야?
<laughs> 네.
어두울 때는 어두운가? 나 그게 제일 궁금했어,
예.
어디 올 때가 어두운, 어디가 어두워?
솔직히.
어디예요?
속살이
제가,
속살이요?
가려져 있는 살은 이렇게 좀 까만지 핑크색일지 흰색일지.
네. 아,
거의 약간 얼굴 따라서 다 비슷하던데.
어, 그니 그런 것 같아.
네.
제 몸은 구십구 퍼센트가 하얗고 일 퍼센트가
어.
어...
탈한국인이에요.
아,
아, 우리 주택수
주땡스님
아, 또 열 개
열 개
댄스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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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퍼센트가 탈한국인이라고요?
예.
어, 어.
그게 무슨 말이에요?
몸의 일부만 어, 다.
거기는 한국적이다 이거지.
아, 거기가 한국적이라고?
어, 보이는 데는 하얀데, 어, 속은 까맣다 이거지.
어, <laughs> 그렇구나.
어.
네.
아니, 근데 궁금했어, 옛날부터.
음.
너무 이렇게 누리끼리 하는 사람들만 보다 보니까 다 똑같아가지고 그랬는데.
허거님 풍선 열 개
아, 우리 허거허거님 열 개
허거님, 열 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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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 하얗다는데?
뭐가 더해요?
김옥진님이 더 하얗대. 어떻게 알았어, 그거를?
보신 거죠, 저건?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음,
어, 저기에 아까 그, 아까 나이가 그 말씀하셨잖아.
네.
마흔이라고.
네네네.
어. 아, 이어폰 끼고 있어서 다행이라고. 아니, 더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어, 저희 건전 방송이다 보니까
맞아요. 건전하게 해야죠.
네네네.
항상 건전한 방송 하다 보니까, 어, 그리고 이제 우리, 뭐, 아, 아토님은 뭐 컨텐츠나 이런 건 안 해요, 근데?
어, 저는 노래를 좀 많이 해요.
음,
버스커 버스커 이제 모창으로 방송을 처음에 시작을 했고요.
음, 어, 음,
음.
뭐 그러면서 이제 게스트 방송도 우연히 이렇게 그런, 그런 쪽으로만 풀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음.
제가
이번에 갑보에서 같이 나갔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저는 근데 아토님 방송을 봤을 때 예전에 진짜 너무 진짜 깜짝 놀랐던 건, 진짜 깜짝 놀랐던 순간이 있었어요.
음, 음.
언제?
여자 동생이랑, 여동생이랑 같이 방송을 했는데, 여동생이랑 너무 똑같이 생긴 거예요.
네. 아, 정말요?
너무 비슷하게 생겼던데? 나는 와토가 머리 기른 줄 알았어요.
아, 아.
그 정도로 비슷하게 생겼더라고요.
근데 전에 여장을 했는데, <laughs> 이 핫팬츠를 입고 여자가 있는데 피부가 하얘니까 진짜 간, 간지 나오더라고.
어. 그러니까.
아,
너무
어떻게 그런, 그쪽에도 생각이 있으신가요?
네?
<laughs> 음.
여장이 너무 잘 어울리는.
음,
삼식이가 있을 때 되게 이상했거든.
저는 이상해요.
네,
전 괴상해요.
어.
가발만 쓰면 이상해져요.
근데 삼식이는 이 상태가 너무 귀엽고 깜찍하고
네.
맞아요, 맞아요.
발랄한데 가발 쓰면 여기 증거 영상 다 있거든 우리.
진짜 막.
아,
저번에 나오셨을 때 세이선 형이 저보고 욕을 하셨어요.
어. 나 어머 이 어, 그릭님이
어머, 이거 뭐야?
어, 이거, 이거,
그리경
갑자기
어, 어유 깜짝이야.
뭐야?
저분 서프라이즈 재연 배우 아닌가요?
<laughs> 아, 진짜 못생겼어?
가발 쓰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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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귀염성이 없어지고
네. 음,
맞아요.
그 누구지? 정주리 씨도 <laughs> 하고
아, 맞아요. 약간, 약간 좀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가발 쓰면 너무 못생겨지는 것 같아요.
삼식님 살 많이 빠졌죠? 삼식이 살 빠졌어?
네, 많이 빠졌어요. 저 많이 빠졌죠.
어.
거의 한 삼, 사 킬로그램 빠졌죠.
그래서 살짝 좀 무서웠거든요. 그 카톡의 프로필만 보고, 아, 되게 남자답게 막 이럴 것 같아서.
음, 아, 어, 음, 음,
근데 생각보다 안 그래가지고 전 너무 좋아요. 오늘 이렇게 약간, 네, 분위기가,
아, 좋다고요? 아, 분위기가 좋다고요?
어, 어.
네, 너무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아서.
아.
아, 손을 한번 잡아줘 녹아내릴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저는 그냥 팬심으로만 남고 싶다니까요.
이렇게 멍석 깔면은 되게 부끄러워한다.
아니에요. 저는 그냥 가만히만 있을래요.
이게.
이럴 때 제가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laughs> 어머 어떡해.
이 사람 왜 이러는 거예요? 나 지금 눈물 날 것 같잖아요.
어, 어.
어.
이걸로 끝이야 이제.
어. 손 뭐 씻으면 안 되겠다. 좀 이따 월남쌈 먹어야 돼.
나도 바지 안 빨았다니까 진짜.
아. 오늘 왜 저래?
이렇게 근데 되게 선입견이 없어서 그러기 좋은데
네, 네.
아.
처음 만났을 때 할로윈 때는 이제 이태원에서 또 할로윈 때 나 그, 그 테아브로스 팀들하고 같이 아토가
음, 음, 음,
네, 맞아요.
껴, 껴서 왔었는데 그렇게 있을 때 우리 막 보, 보면은 되게 되게 처음 봤는데 너무 어리다고 하니까 어, 저
음, 음.
음,
어린애 뭐야 이랬는데 어두워서 내가 그때 얼굴이 안 보였었거든 아토가.
네. 아,
나 그때 못생긴 줄 알고 안 본 거야.
그날 제가 기억나요.
<laughs> 어, 어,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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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내 인사말이야.
제가 어, 이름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대답을 했죠. 나이 몇 살이에요? 했더니 어, 너무 어리다. 나랑 잘 어울리는데 이렇게 <laughs> 가시더라고요. 네.
어,
지금 쭈룩 올라온 거 읽어보면은 여제 누나 손을 빨리 잡아주라고 계속 나오고 있고요.
어.
아, 여제 누나요?
네.
아유, 우린 뽀뽀까지 하는 사이인데 뭐.
맞아요.
그렇죠. 원래 올라가야지 내려가면 안 되죠.
네.
예.
어, 수위가 더 올라가야지. 손은 너무 유치해.
방송 핑계로 사심 채우지 마세요. 여제님, 삼식이님. 아니에요. 저는 뭐 그런 거 없어요. 도끼도끼 스키님께서 저는 남자친구랑 헤어진 지 지금 한 달 다 나, 다 가고, 가고 있습니다. 네.
어, 저분 두 달 전에도 헤어진 것 같은데.
네, 저도 다 헤어졌고요.
어,
아, 제가 그 놀러 갔을 때, 그분, 네.
저요? 저 그때 사귀고 있었어요?
네.
어, 어.
헤어진 지 엄청 오래됐어요. 저. 한 달, 한 달 다 됐.
어, 그래요?
아, 그 이후로 헤어졌어. 그 이후로.
네, 그 이후로.
아,
네, 바로 헤어졌어요.
어. 우리가 삼월 말이었잖아.
전 근데 헤어져서 너무 편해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너무 좋아요, 지금.
자유로운 영혼이 참 됐어, 진짜.
네.
음,
어머, 저기 좀 좋은 얘기 나왔다, 이제.
네.
아토님, 어, 방송 컨텐츠 하는 거 말고 평소 진짜로 즐겨 하시는 취미가 뭐냐고.
네. 네. 저는 복싱 해요.
음.
복싱을 지금 육 년째 하고 있고요.
아, 진짜?
네, 이제 프로를 좀 준비를 하다가, 네, 하다가,
아, 진짜로? 안 돼요! 아토님 얼굴 다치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어, 안 돼.
아, 네.
너무 고운데.
아니, 이렇게 나는 아까 복싱한다는 말 듣고 되게 어머 의외다
네.
응, 어, 진짜 저도요.
했거든. 이 뽀얀 피부에 무슨 복싱을 해.
그러니까.
곱게 자라야지. 어? 어, 밥 해주는 거, 거 밥 먹고,
음.
네.
어, 막 그렇게 막, 어?
네.
어, 씻겨주면은 씻김 당하고, 어?
저 혹시 그게 <laughs> 약간 그거는 그거 아닌가요?
어, 어, 어.
실버타운이나 이런 곳에서 <laughs> 가능한 거 아닌가요?
근데 궁금한 게 그러면 학교 근처에서 하는 거야? 학, 그, 집 근처에서 하는 거야?
저는 왕복 여섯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국민대에서 집까지 여섯 시간이 걸리는데 왔다 갔다.
에?
네, 왔다 갔다 여섯 시간.
그걸 어떻게 해, 그거를?
그걸 어떻게 해?
이제 저는 아직 젊으니까 이제
자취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나는 못할 것 같은데.
체력으로.
근데 두, 세 시간씩 통학을 하는 게 쉽지 않을 텐데.
어떻게 해? 한? 미친 거 아니야?
어렵죠. 네.
그러면
어.
근데 네.
집 근처에서 복싱을 한다는 얘기인 건가요?
네, 네. 집 근처에서.
아, 아, 학교 근처면 거길로 그 한 달 끊으려고 그랬더니만.
거, 거기다 끊어야 돼, 그럼.
어디요? 거기 가평이요?
어.
거기까지 왔다 갔다 하라고요? <laughs> 아, 그거는 제가 모르네요.
이사를 가는 거 어때, 근데?
아, 그럼 거기서 마음을 확인해 보는 거네요.
아,
아, 어, 얼마나
어.
같이 샤워도 하고 같이
좋아하나? 아,
어.
땀도 빼고 하고 뭐 어때?
아, 남자끼리 뭐 어때? 목욕탕 그냥 하면 되지.
아, 그럼요. 예.
그냥 이렇게 머리 털는 척 이렇게 터는 척하면서 슬쩍 보고 그냥 그걸로
아, 남, 어.
음.
끝이에요.
근데 보니까 일반 남캠하고도 같이 목욕탕도 갔는데,
아,
맞아요.
비키키랑.
정말요?
어.
아니 근데 저는 진짜 너무 어 나 진짜 콧물 나왔어. 너무 어이없어.
<laughs> 어떡해.
잠깐만, 저 이거 콧물 좀.
티슈 거기, 티슈 거기 키친타월 써, 그냥. 어. 뭐
네.
아니 나 너무 나 너무 어이가 없었던 게, 그러니까 제가 너무 민망하잖아요.
흥분했나봐. 왜, 왜 물을 흘려.
같이 가면은. 아니 나는 아무렇지 않게 행동하려고 그러는데 본인 진짜 일반 비제이분이 자꾸 계속 이렇게 뭔가 뭔가 계속 행동하니까 내가 더 민망한 거예요.
아! 아, 아, 오히려.
오히려 그냥 그렇게 하면은 그냥 뭐 내가 피하거나 이렇게 하면 되는데 막 자기가 막 더 이렇게 막 하니까 내가 막 더 미안해가지고 그냥
음, 음, 뭐,
음.
나중에 씻고 막 이랬거든요.
괜히 이거지. 어, 나 괜히 나 보는 거 아니야? 괜히 막 이런 의식을 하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건데.
너무 그게 저도
맞아요.
어, 어,
민망하고 상대방도 민망하고.
약간, 약간 그런, 저는 이제 그, 동성애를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이렇게 그런 분들이 이제 주변에 꽤 있어서
어, 음,
음,
그런 걸 어렸을 때부터 가, 자연스럽게 이해를 했지만 또 안 그런 분들은 좀 착각을 하고 계시는 게 약간 그런 동성애를 하시는 분들은 그분들도 눈이 있거든요.
음, 음, 음. 맞아요.
음, 음.
보고 싶은 게 있고 안 보고 싶은 게 있잖아요.
음, 음.
약간 네, 그거를 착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좋아하는 스타일만 이렇게 선호를 하는데, 게이라고 하면은 뭐 트랜스라고 하면은 무조건 남자 좋아하는 줄 아는, 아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있는데,
음, 맞아. 네, 맞아요.
음.
근데 진짜 보고 싶다. 음.
한 번쯤은.
음,
난 가끔 삼식이도 남자로 볼 때가 있어.
제가 왜요?
어, 가끔 뭐 보- 보면은 이 분위기 딱 붙어 일기장 방송할 때
음, 음, 음.
음,
볼 때 이렇게 이렇게 일기를 쓰는 것처럼 말로 하잖아 이제. 그거 볼 때 보면은 분위기 있고 누나들이 진짜 이렇게 좋아하는 동생 같은 좋아하는 게 있는데 고러다 보면서 있는데 이- 이- 깝치지 않고 있을 때는 되게
맞아요.
음,
좀 분위기 있어서 좋아.
맞아요. 맞아요.
멋있어요, 방송할 때.
어. 근데 일기장 방송하는 게 되게 진솔했어.
그런가요?
맞아요, 맞아요.
평소에 장난기가 다 없어지고 이렇게 자기 방송을 진짜 하는 것 같아.
음, 네. 네.
뭔가 텐션이 바뀌어요. 딱 그때는.
음, 그죠, 그죠,
음.
네.
그죠. 필요하죠.
너무 방송에 이렇게 최적화돼 있어.
어, 맞아요, 맞아요. 사실 방송 키기 한 오 분 전쯤에 보셨죠? 거의 쓰러져 계셨거든요.
어, 힘없다고 오늘 막 그랬었거든.
네.
아, 근데 이렇게 이 트랜스젠더 그리고 성, 성다수자들 방송에 나오니까 평소에 뭐 이렇게 선입견도 많이 없는 것 같고
음,
네.
그냥 이렇게 사람들이 사람으로서 대해주는 게 요즘 많이 바뀌었나?
음,
요즘 어린 남자들은 어- 어린 그냥
어,
음,
일반적인 사람들이 평범하게 우리 게이나 트랜스젠더를 볼 때
네.
음,
이렇게 색안경 안 끼고 좀 보는지 주변은 어떤가?
음,
아무래도 시간이 지나면서 개방적으로 바뀌는 분위기긴 하죠.
어, 음,
근데 아직도 그 남자애들이 특히나 짓궂은 친구들이 많아서
음, 음,
음,
약간 트랜스젠더는 그렇지 않은데 게이에 대해서
음. 아,
음,
좀 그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아. 그냥 게이라고 하면은 그냥 트랜스젠더는 좀 호의적인데 게이라고 하면은 이씨 남자 남자가 남자 같아야지 뭐 이- 이런 거.
음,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약간 생존 본능적인 건데
<laughs> 어,
음,
이제 트랜스젠더는 이제 우리의 경쟁 대상이 아니잖아요.
음,
어,
근데 이제 게이는 어쨌든 남자니까
음,
음.
막 그거를 좀
음.
아, 그래서 좀 그- 그런 차이가 있구나.
음.